네가 내 여자라면 정말 그럴 수 있다면 이 음악이 끝나기 전까지만 내 손을 잡아줄래 yeah.
참가 요청을 보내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절대 깨고 싶지 않아.
여러분, 전 잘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건 시키는 대로 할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지금 SF9 계정인가? 아. 안녕하세요. DAWON입니다. 와, 이건 되게 적나라하게 나오네. 이거는. 그러니까 완전 되게 적나라하게 나오는데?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 방송 참여 요청이? 이거 안, 여러분 안 된대요. <laughs> 저 아무것도 몰라요. 인스타 처음 해봐가지고. 반갑습니다. DAWON입니다. Hello, I'm DAWON. All of the K-pop fan, SF9 fans, global fans, hello. This is the first time in Insta Live. Hello, I'm DAWON. <laughs> 라스 세븐틴 팬, 세븐틴 선배님들 팬 친구랑 기대하고 계신다고 감사합니다. 마할키타. 이거는 굉장히 많은 나라에서 봐주시는구나. 브이라이브랑 좀 다르네요. 안녕하세요, DAWON입니다. 지금 왜 이걸로 했냐고요? 인스타는 안 해봐가지고 지금 할 수 있는 여건이 이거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이걸로 켰어요. 오늘 많이 할 건 아니고요. 그냥 잠깐 하려고 킨 거예요, 여러분. 제가 뒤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가기 전에 잠깐 켰어요, 여러분. 이거 부끄러워요? <laughs> 저도 부끄러워요, 여러분.
일단 근데 그러시더라고요. 인스타로 라이브를 하면은 많은 팬 여러분들이 확인을 못 하실 수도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전해주세요. 우리 6만 대군의 판타지들에게, 우리 다른 가족들에게도 잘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V 평소 하던 라이브랑 다른 느낌인가? 저는 오늘 뭐 했냐면요, 여러분. 아침에 뭐 했더라? 오자마자 일단 운동을 했고요. 운동하고 와서 밥 먹고 나서 레슨 잠깐 할 게 있어가지고 레슨 했고요. 그러고 뭐였지? 그리고 피팅을 해볼 게 있어가지고 피팅을 했고요. 그리고 뭐였지? 이제 녹음해야 되는데 녹음을 하러 가야 돼요. 오늘의 TMI? 저 오늘은 딸기 먹었습니다. SF9 상사 can't wait. Please wait for us. Thank you. 좀 더 다정한 느낌이라고 이게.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인스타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고기랑 흑미밥 먹었어요. 빙수 저도 먹고 싶네요. 더 가까운 느낌이에요. 신기하네요. 손에 상처 이거 좀 다쳤어요. 다쳐가지고 힘냈습니다. I want to see you every day. 감사합니다. 배고파. 뭐 하다가 다쳤냐고요? 그냥 다쳤는데. <laughs> 이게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보통 뭐 하다 보면 왜 다쳤는지 잘 모르지 않나요? 목에는 또 뭐냐고요? 이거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뭐 하다가 다쳤는지 모를 정도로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조심하세요. 날이 추워서 한번 넘어지면 크게 다쳐요, 여러분.
또 한번 뭘 읽어볼까요? Lots of heart. 다원아, love you. 저를 많이 좋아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왜 다쳤냐고요? 왜 다쳤는지 모를 정도로 신경을 안 쓸 정도로 안 아픈 거라서 괜찮습니다, 여러분. Are you guys coming back to Singapore? 싱가포르는 기회가 되면 또 가지 않을까요? 일본에서도 잘 보고 있다고 감사합니다. 배틀트립 재밌게 촬영했고요. 라스트 예고편 진짜 재미있어서 대굴대굴 불렀다. 라스트 어디서 볼 거냐고요? 근데 제가 본방을 못 챙겨볼 수도 있어요. 제 스케줄이 아직 좀 뒤에 남아서. 세쿠상사 부장님 판타지 직급 정도예요. 판타지는 이제 약간 대리 정도로 시작하면 어떨까요? 대리도 굉장히 높은 건 알죠? 처음 시작하는데 대리는. 안 떨리냐고요? 떨리죠. 사실 제가 너무도 아이고 긁어가지고 아프다. 사실 뭔가 재미를 위해서 조금 더 이렇게 좀 더 얘기를 하는 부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또 이게 오해가 또 생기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많이 하고 있고, 어쨌든 또 제일 중요한 건 판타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팬 여러분들이 약간 또 걱정하시고 또 안 좋아하실 만한 얘기를 한 게 있나라는 걱정도 또 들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네, 여러분 너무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고마워요. 어쨌든 뽀둥뽀둥 귀여워. 옛날에는 뽀둥뽀둥이라는 말도 의미를 잘 몰랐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팬 여러분들이 잘 알려주셔서 뽀둥 귀여운 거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거 나왔더라고요. 오늘 찬이랑 석우랑 아는 형님 나온다고, 네, 기사가 떴는데 굉장히 기대되더라고요. 아는 형님도 이제 또 제가 재패하러 가야 될 곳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찬이 석우가 와요. 잘하고 와서 좋은 결과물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하십시오. 제가 미래에서 오늘 네이버 실검 1위 찍는데요. 아, 미리 축하해요. 아, 너무 그렇게 하면 너무 좋죠. 근데 그런 결과, 순위에 따른 결과물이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우리 판타지 여러분들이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기대는 많이 안 하고 있어서 그냥 작가님들이랑 피디님들이 너무 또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즐거운 경험하고 왔다고 생각해서 그런 건 사실 딱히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이거 되게 근데 신기하네요. 느낌이 인스타 라이브 자체가 처음 해보는데 사실 이게 아무래도 브이라이브를 아시는 팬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브이라이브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인스타 라이브를 앞으로 많이 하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신기하네요. 참 분위기가. 저는 인스타랑은 좀 안 친해서 저는 트위터를 데뷔 때부터 계속 올려왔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익숙해졌다고 생각하는데 신기하네요. 저도 신기해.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건 라이브가 맞습니다. 지금 시간은 9시 12분이에요, 여러분. 말레이시아에서도 사랑한다고 응원한다고 인스타 셀럽 같다고요? <laughs> 셀럽? 전혀 아닌데. 그죠? 인스타 약간 어색하죠, 여러분? 저도 어색해요. 형님, 앞으로 인스타 많이 해주세요. 알았다. 짜샤. 왜 계정 안 만드냐고요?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아직. 나중에 만들면 여러분들 많이 보러 올 거예요. <laughs> 앞으로 좀 더 다양한 포맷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쯤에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카메라가 어딨지? 여기 있구나. 오늘은 일단 굉장히 많은 나라의 팬 여러분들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신기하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항상 감사하고 여러분들 이제 컴백도 머지 않은 것 같은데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 Dawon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잠깐 봐서 굉장히 좋네요. 많이 힘이 되네요, 여러분. 이따가 11시 라디오스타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뭐 있지? 배틀트립, 아는 형님. 금요일 밤엔 또 이제 라이브로 찾아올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뭐 말할 게 뭐가 있지? 킹덤 합니다. 이번 주에 오셔서 SF9 나올 때 많은 응원과 환호 부탁드려요. 그리고 아육대는 잘하고 왔어요, 여러분. 그리고 다른 멤버들은 이제 스케줄이 끝나고 각자 할 걸 하고 있고요. 지금 회사에 있는 멤버는 로운, 찬이, 접니다. 나머지 멤버들은 어딘지 잘 몰라요. 저는 밥 잘 먹었고요. 내일은 1시부터 스케줄이 있어요. 그리고 모레 새벽에 출국해요. 그리고 월요일날 돌아와요. 가는 동안 안 아플 거고요. 뭐 하는 동안 안 다칠 거고요. 항상 사랑하고요. 안녕.
네가 너무 보고 싶었어.
안녕.
이젠 아무것도 없는 텅 빈 도로 너와 함께 걷던 익숙한 동네 빨간불에 멈.